하얀 꽃이 쌀밥과 같은 이팝나무. 이팝나무는 물풀의 나무가로 잎은 마주나고 꽃은 암수 딴그루로 5, 6월 세 가지 끝부분에 백색의 꽃이 핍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늦은 봄 이팝나무 꽃송이가 온 나무를 하얗게 마치 사발에 소복히 얹힌 흰 쌀밥처럼 보여 이밥나무라 했으며 이밥이 변하여 이팝으로 불리어졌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에서 이팝나무를 한 해의 풍년을 점치는 나무로도 알려져 있는데요. 이팝의 흰 꽃이 많이 피는 해는 풍년이 든다 했고, 반대로 꽃이 많이 피지 않는 해는 흉년이 든다고 믿어왔지요. 이팝나무는 강수량이 많고 다소 습한 곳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벼농사와 관련지어 이와 같은 전설은 옛 어른들의 맹목적인 미신처럼 생각되는 일에도 조상들의 슬기가 담겨 있어 새삼 놀랍니다. 요즘엔 공해와 환경 적응력이 강해서 가로수나 공원의 조경수로 많이 식재하는데요. 여름엔 하얀 꽃과 향기가 시원한 그늘막이 되고, 가을엔 까만 열매가 달려 제법 운치를 더하지요.